괜찮아, 괜찮아. 오늘 비를 맞아도 사랑에 미쳤던 그 시절도 술 한잔에 빗어내고.
그 곡을 이제 썼는데 그런 거 있잖아요. 직감적으로 이 노래 내가 하면 안 돼. 그러면 이걸 갖다가 좀 나이가 드신 가수분들한테 시킬까 했는데 아니야, 가수보단 배우가 나은 것 같은 거야. 내 주위에 인생에 대해서 뭐 희노애락을 다 그래도 좀 알고 있고 몸으로 연기로 해내는 딱 한 사람 떠오르는 거예요. 이재용. 재용이 형이다.
30년 넘게 연기자 외길을 걸으면서 숱한 풍파를 겪었지만 새로운 도전 앞에 이재용 씨도 망설였다고 하는데요.
아우가 이제 1년 시간 드릴게요. 그러고 난 다음에 사실 번민이 많았어요. 근데 이제 이 곡을 갖다가 저는 계속 듣고는 있었죠. 차 안에서 이렇게 막 틀어놓고 듣고 가는데 어느 날 제가 그 파주 쪽으로 이제 해지는 그 노을 이렇게 바라보면서 운전을 해서 쭉 가는데 이 노래를 듣는데 그냥 눈물이 막 미치겠다. 터져나온대요. 아, 이게 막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한 시간을 갖다가 그 울면서 이 노래를 또 듣고 또 듣고 또 듣고 막 그랬어요. 근데 어느 순간에 그냥 내 삶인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동생이 이렇게 적어놓은 그 가사나 이런 것들이, 동생이 또 세상의 모든 아버지들을 위하여 이런 부제를 붙인 것도 이해가 되고 그러면서 아, 한번 도전해봐야겠다.
새로운 도전에 대한 결과는 실로 놀라웠습니다.
괜찮아,
노래를 부르며 시작된 삶의 작은 변화들, 절망의 끝에서 희망이 보이며 마음의 병이 조금씩 치유되고 있었습니다.
괜찮아.
나중에 이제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내가 이 곡을 들으면서 많이 울었고, 근데 이 곡을 부르면서 내가 좀 동생 때문에 조금 힐링이 됐다. 그래서 저는 너무 너무 뿌듯했죠.
진짜 치유됐어, 진짜.
멘탈이 이제 좀 많이 나아지셨으면 2020년 괜찮아 해운대 버전부터 해서 좀 밝은 노래로, 2021년에는 좀 달리는 노래로.
오케이. 오케이. 예.
우리는 뭘로 할까요? 저기 유산슬 말고 뭘로 할까요?
뭐가? 힙합?
<laughs> 저는 무슨 깐풍기 이런 거 할까요?
오늘 중국집 가지 말자. <laughs>